겨울에 골프요? 한국은 추워서 얼어붙잖아요. 그래서 요즘 해외 장박 골프 찾는 분들이 많습니다. 가성비 좋게 길게 휴양까지 곁들일 수 있는 게 장박 골프의 매력이에요. 골프 여행 전문가가 엄선한 5곳 안내 드려봅니다. 먼저 베트남 하이퐁 드래곤 링크스. 그렉 노먼이 설계한 해상 코스로 오픈한 지 2년밖에 안 됐어요. 마치 바다 위에서 라운드하는 느낌을 줍니다. 다음은 태국 카오야이 로얄 힐스. 청정 지역의 까오야이 자연을 담은 18홀, 그리고 부담 없는 가성비로 매일 36홀도 가능해요. 괌 파이니스트는 한국 기업이 리노베이션한 토너먼트 코스입니다. USGA 인증받은 27홀에 맛있는 한식에 양식, 클럽식까지 식사가 중요한 골퍼분들이 믿고 떠날 수 있는 곳이죠. 중국 광저우 홀리데이는 27홀 골프 코스에 겨울에도 봄날씨 수준이에요. 시내와도 가까워 관광을 곁들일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일본 가고시마 사츠마 골프 리조트. 온천 리조트로 겨울에 라운드 후 힐링하기 최고예요. 결론적으로 이번 겨울은 패딩 속에서 쩔지 마시고 온화하게 해외 골프장 그린 위에서 보내세요. 한겨울 맞춤형 장박 골프 지금부터 준비해 보시죠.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.